넓히기 4-3번입니다. 303페이지 개념 넓히기 4-3번 하겠습니다. 등비수열 AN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AN은 A 곱하기 R의 n-1 거듭 제곱이다가 돼야 되겠죠. 일단 등비수열이 적혀 있으니까. 그러면 A1은 A에다 1 넣어주시면 되니까 A가 될 거고, A2는 A에다가 2 넣으면 되니까 AR이 될 거고, A3은 AR 제곱이 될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디까지? AN까지 있네요. 그러니까 AR의 n-1 거듭 제곱까지 되겠죠. 이제 얘들을 다 뭐 하라고 하냐면 뭐 하라고 하고 있어요? 곱하랍니다. 그럼 이제 얘들을 다 곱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럼 A가 몇 개 있어? A를 몇 개 곱하면 돼?
1,
A를 n개 곱하는 거니까 A의 n 거듭 제곱 돼 있을 거고요.
N,
그쵸? 그 다음에 R도 곱하라잖아. 그치? 그쵸? 근데 R은 R의 1제곱, R의 2제곱, R의 3제곱 이렇게 곱해 나갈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은 거듭제곱의 곱이니까 지수끼리의 합으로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R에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n-1 이렇게 되겠다는 거야. 이거 이해되나요? R의 1제곱 곱하기 R의 2제곱 곱하기 R의 3제곱은 R의 1 더하기 2 더하기 3이라고. 그래서 R의 6제곱이 된다고. 되나요? 근데 얘는 지금 R의 1제곱, 2제곱, 3제곱 해서 n-1제곱까지니까 이거까지 다 더해야지. 그쵸? 이해되나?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1부터 n-1까지 합이에요. 1부터 n-1까지 합입니다. 그쵸? 이거 뭐 등차 수열로 보셔도 되겠고 시그마 K로 보셔도 됩니다. 이거를 등차 수열로 본다라면 이 등차 수열의 합이죠. 그쵸? 맨 앞에 있는 거 얼마?
1, N 마이너스
맨 뒤에 있는 거 얼마? 그래서 첫 번째 항이랑 맨 마지막 항을 일단 먼저 더하고 몇 개니까 n-1개죠.
N 마이너스
n-1개니까 몇 쌍일 거야?
2분의 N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1, 마이너스 1 없어질 거고, 그래서 2분의 n, n-1, 자, 이렇게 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이걸 시그마를 이용해서 나타내면 시그마 k는 1부터 몇 가지?
N 마이너스
n-1까지죠. k 이렇게 해주시면 K에다 1 넣으면 1 나오고, K에다 2 넣으면 2 나오고, K에다 3 넣으면 3 나오고, K에다 4 넣으면 4 나오고, n-1까지 넣어서 더한다라는 거니까 이게 된다고. 그쵸? 그럼 시그마 K 공식이 뭐예요? 시그마 K 공식이 뭐였죠?
2분의 N N
2분의 n, n 플러스 1이었단 말이야, 공식이. 근데 n에다가 뭘 넣으면, n에다가 이제 뭘 넣어야죠? n-1을 넣어야죠. n에다가 n-1을 넣으시면, n-1을 넣으시면 이렇게 되면서 똑같이 이제 구해지는 거죠. 이렇게 구하시든 저렇게 구하시든 어쨌든 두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 방법을 이용하셔서 이제 구하실 수 있어야 되겠다가 됩니다. 그래서 얘 또 정리하면 A의 n 거듭 제곱, R의 2분의 n, n-1 거듭 제곱 이렇게까지 이제 좌변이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죠. 그게 지금 우변에 있는 2의 n제곱 플러스 2n이 돼야 된다는 거잖아, 지금. 그쵸? 야, 이건 지수 법칙을 조금 활용을 할 수 있는 상태여야 되지 않나? 자, 분자 보시면 2분의 n제곱 마이너스 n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밑이 얼마여야 돼? 밑이 얼마여야 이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야. 밑이 2면 지수가 안 맞아 떨어지잖아, 지금. 밑이 얼마여야 돼? 밑이 4여야죠. 4는 2의 제곱이잖아? 그럼 이제 제곱끼리, 제곱의 제곱은 뭘로 바뀌죠? 지수끼리의 곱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서 2의 n제곱 마이너스 n이 만들어지겠네. 근데 플러스 2n이 돼야 되잖아. 여기서 n제곱 마이너스 2, n제곱 마이너스 n이니까 여기서 얼마가 만들어져야 돼? 이게 만들어지려면 3n이 만들어져야 되잖아. 그러니까 a가 얼마여야 돼? 3n이 만들어지려면 A가 얼마여야 돼요?
4, 0, 2, 3,
아니죠. A가 2의 세제곱 얼마? 8이어야 되죠.
아.
8은 2의 세제곱에 n제곱이니까 2의 3n제곱이 될 거라는 거야. 되겠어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해서 얘가 만들어지면서 2의 n제곱 플러스 2n 거듭제곱이 만들어지겠네요. 그래서 a가 8이 되고 r이 4가 돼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밑이 2니까 a와 r은 2의 거듭제곱일 거잖아. 그치? 2의 거듭제곱이면서 얘를 만들어내려면 다음과 같은 조합으로 진행을 하셔야 되겠다라는 거죠. 되겠어요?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